오는 2022년이면 시내 도로의 제한 속도가 시속 60km에서 50km로 낮아집니다. 보행자가 많은 주택가의 이면도로 등은 시속 30km로 제한될 예정인데요. 횡성 지역은 도내에서 가장 먼저 시범적으로 시행을 하면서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보도에 이병선 기자입니다.
도로 바닥에 시속 50km 제한 속도를 알리는 표지가 그려져 있습니다. 통상 시내 도로의 제한 속도가 시속 60km인 것과 달리 10km 낮은 겁니다. 주택가 이면도로 등 보행량이 많은 곳의 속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종전에 시속 40km였던 것이 30km로 조정됐습니다. 횡성군과 횡성경찰서가 지난해 11월부터 관내 3개 구간을 대상으로 안전속도 5030 정책을 시범적으로 시행하는 건데 도내에서는 가장 먼저 시작됐습니다. 표지판을 설치하고 단속 장비를 늘리면서 서서히 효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매년 연평균 25건 정도의 교통사고가 발생되고 있었는데 현재까지 단 한 건의 보행자 사고도 발생하지 않고 있는 추세입니다.
원주시도 올해 하반기까지 표지를 정비해 제한 속도를 낮출 예정입니다. 제한 속도가 조정된 건 전국적으로 보행 중 사망자 비율이 높기 때문입니다. 지난 2014년부터 5년 동안 교통사고 사망자 가운데 보행 중 사망자 비율은 39.7%, 인구 10만 명당 3.3명으로 OECD 평균의 3배가 넘습니다. 이 같은 상황을 개선하기 위해 지난 2017년부터 전국 68개 지점의 제한 속도를 조정했습니다. 도로교통공단 분석 결과 이 지점에서 사고 100건당 사망자 수는 기존 1.32명에서 0.55명으로 대폭 낮아졌습니다. 사고 건수도 834건에서 723건으로 13% 줄었습니다.
5030 지역 협의체를 통해서 작년부터 올해도 내년까지도 계속 이 제도가 확실히 정착할 때까지 지속적 협의체를 통해서.
제한속도 하향 등의 내용이 담긴 도로교통법 시행령은 올해부터 2년 동안 시범 운영과 계도 기간을 거쳐 오는 2022년 전국적으로 확대 시행됩니다. MBC 뉴스 이병선입니다.